아, 파워업 할 때마다 바뀌는 건가 보네. 아, 뭐야, 아니! 땡. 아, 왜 이렇게 안 내려와. 닌텐도 위. 닌텐도 위가 이렇게 위대합니다. 예. 무시하면 안 돼요. 아! 아, 여기만 넘어갔으면 세이브인데, 씨. 아. 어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내려와? 빨간색이잖아, 빨간색. 빨간색 파이프인데 왜 이렇게 안 내려와? 오씨, 죽을 뻔했네, 떨어져가지고. 씨. 아, 망했다! 안 돼! <laughs> 아, 너무 급했어. 진짜 급함을 치는 거였는데.
이게 안 맞네. 와. 뭐야? 이제 어떻게 하라고? 와, <laughs> 이거. 자, 깼습니다.
미션 성공.
아, 맵 잘 만들었네요. 정말 창의적이야. 예. 이게 파워가 줄거나 파워가 한 칸 늘어나면은 on off가 바뀝니다. 정말 참신한. No pain, no gain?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그 명언 있잖아. 명언인가 농담인가 아무튼. 뭐야, 이것도 퍼즐 맵이야? No pain, no gain 뜻이 뭐였더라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뜻이 뭐였죠? <laughs> 그거만 알고 뜻은 몰라 사실. 아, 고통 없이는 얻는 게 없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여기 딱 봐도 여기네. 여기 뭐가 있죠? 진짜?
여기 뭐지? 이거는 딱 봐도 여기 숨겨져 있어요. 진짜. 아, 너무 잘한다 진짜. 너무 잘하죠. 네. 그 다음에는 아마 저기 똑같이 저기 숨겨져 있어요. 여기. 그렇죠? 자, 이거는 그냥 가면 돼요. 고통 없이는 없는 게 없다 그랬으니까. 어? 잠깐만. 뭔가 <laughs> 컷? 웃어? 누가 지금 웃으래 지금? 사람 지금 죽었는데 웃은 겁니까 지금? 감히 웃어? 깼네. 아, 폭탄이 왜 나옴? 아니, 아, 세이브가 되는데, 아니 세이브 찍으면은 뭐 이거 이렇게 되는데 뭐 어떻게 깨라고. 에바 참치반에 맵. 아. 르르릉 이걸 어떻게 깨야 될까?
아, 원래는 세이브 찍으면은 대왕 마리오 안 나와가지고 그 뭐냐, 어? 밀어가지고 저거 온오프 바꾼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, 씨. 그게 계획대로 되지가 않네. 피치고 못 들어가게. 안 돼! 근데 저거 앞으로 가게 해봐야 의미가 없잖아. 근데 사실상 앞으로 치고 해서 가봐야 의미가 없는데 크게. 아! 알았다. 이제 알았어요. 찾았어. 자, 여기서 맞아야 됩니다. 여기서 맞고, 자, 두 대를 맞아요. 그 다음에 온오프 치는 거죠. 이거지 바로. 두 대를 맞은 다음에 이제 온오프 뿅가렛 해주고, 뿅가렛 해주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. 아, 누르고 들어가야 돼. 누르고. 안 누르고 들어가면 이제 저 자식이 저거 하기 때문에. 자, 한번 해봅시다 일단. 아, 와! 아, 올라가지면 어떡해. 아이씨. 아니. 아, 일단 해보자고. 일단 이거 맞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니면 다른 방법이 생각이 안 나. 내가 봤을 때. 아, 안 돼. 다행이다. 기다려보세요 일단. 일단 해보고. 오케이, 열쇠 얻었고요. 열쇠, 여기는 들어가는 이유가 열쇠를 얻으려고 일단 들어가는 거겠죠? 일단 목적이. 저 온오프는 다시 누를 필요가 없지 않나? 굳이? 누르면 내가 못 나가잖아. 대항 마리오 나왔어. 그렇지, 이거지. 아이, 좋습니다. 이거 참 진짜 오진다. 뭐야, 한 대 맞고 가야 돼? 아, 알고 보니 위로 넘어갈 수 있었던 거였네. 아, 잠깐만, 설마. 이거는 퍼즐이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씨. 퍼즐이 아니고 낚시지, 이거는. 아, 진짜 너무하네, 이거. 게임. 다시 하면 되지만 귀찮잖아요, 너무. 예? 너무 귀찮지 않습니까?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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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빨리 해. 빨리 공격해, 빨리. 아, 안 돼. 이 새끼 일부러 이거 올라가게 만들려고 점프하게. 아, 씨. 아, 진짜 맵 그지같이 만들어놨네, 진짜. 일부러 저렇게 만들었어, 일부러. 어? 야, 이거는 퍼즐이 아니고 퍼즐 그냥 씨 유사 퍼즐 맵이네. 유사 퍼즐 맵. 어? 퍼즐이 아니야, 이거. 그냥 완전한 퍼즐이 아니고 유사 퍼즐 맵이야, 유사 퍼즐 맵. 그냥 퍼즐에 탈을 쓴 거야, 탈을 쓴 거. 살짝 점프해주고. 아, 맞으면 안 돼. 맞으면 안 돼. 낚시야.
자, 오케이, 세이브. 여기까지 왔어 이제. 자, 일단은 P를 눌러야겠죠? P를 누르는 게 맞겠지? 아, 아닌가? 아, P를 누르는 게 맞을 거야 아마. 아마도 내 생각. 그 다음에 이거를 먹고 다시 돌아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서고, 그렇지. 자, 오졌다. 멋있죠? 네? 아, 님들 재밌으라고 아까 처음에 이렇게 계속 죽은 거야 일부러. 빨리 깨면 재미없잖아. 빨리 깨면 재미없으니까 그냥 내가 깜짝이야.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아! 이크데스네. 아씨, 아, 모르고 안 눌렀어 스핀을. 아, 이거 스핀하면서 가야 되는데 한 번 안 눌렀네. 모르고 귀찮아가지고.
가보자.